별자리 읽어주는 과학관TV. 큰 곰자리와 작은 곰자리는 어떻게 찾을까요? 북쪽 밤하늘에서 국자 모양의 가장 밝은 별 7개를 찾아보세요. 그 별들이 바로 큰 곰자리를 이루는 중요한 별인 북두칠성이에요. 북두칠성은 계절마다 자리를 바꾸는데 봄에는 북쪽 하늘 높은 곳에서 볼 수 있고 여름에는 서쪽으로 조금 옮겨가요. 반대로 겨울에는 동쪽으로 조금 옮겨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북두칠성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돌고 있기 때문이에요. 늦가을에는 북쪽 지평선 가까이까지 내려가 있어서 찾기가 쉽지 않아요. 작은 곰자리 별들은 뚜렷하게 밝은 별이 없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없어요. 그렇지만 2등급으로 비교적 밝은 북극성만 찾을 수 있다면 그리 어렵지는 않아요. 그래도 못 찾겠다면 북두칠성의 국자 끝부분에 있는 메라크와 2배의 거리를 2배 방향으로 5배 늘려보세요. 그 끝에 바로 북극성이 있으니까요. 북극성 또는 작은 곰자리 별들이 중요한 건 방향을 알 수 없는 캄캄한 밤에 정확히 북쪽 방향을 알려주기 때문이랍니다.